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 이후의 십 년 가보지 않은 길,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영상에서 보여지는 인물은 유발 하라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너무너무 유명하죠. 사피엔스를 써서 세계적인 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어, 작가이기도 하고 또 아주 그 역사학에 대해서 조예가 깊은, 어, 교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유발 하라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했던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 삼월 이십일에 그 파이낸셜 타임스에 그 앞으로 코로나 이후의 세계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서 쓴 칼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 칼럼을 읽어보고 우리가 향후에 이 코로나 이후 십 년 동안 어떻게 세계 경제가 변화할지 여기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먼저 유발 하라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발 하라리는요, 작가 겸 대학 교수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학자입니다. 이스라엘 출신이고요. 레바논계 유대인 부모 사이에서 천구백칠십육 년 이월 이십사일에 이스라엘 하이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교에서 중세 역사와 전쟁 및 군 문화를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히브리 대학교 졸업한 후에 이천이 년에 영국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옥스포드 대학교에서 중세 전쟁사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현재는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히브리 대학에서 역사학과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집필 활동도 하고 있고 외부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에 이제 자신의 역사적 통찰을 담은 저서 사피엔스를 출간했는데 이 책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기존 역사학계와 관련 학계 대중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자, 이 사피엔스라는 책, 그 구독자 여러분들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사피엔스를 읽으면서 정말 이 그 인간에 대한 통찰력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아, 정말 이 인물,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이 인물은 도대체 어떤, 어, 인물인지 점점 궁금해지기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면은 꼭 이 사피엔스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시간이 되면 이 사피엔스를, 어, 보고 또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피엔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우리가 이제 역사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역사의 시간의 흐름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배워왔는데, 이제 여기에서 그 역사학에서 그 각각의 그 각 얼개, 인간과 경제와 사회와 문화를 이 통찰하는 그 통찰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책에서. 그러면서 아주 빅 히스토리라고 그러죠. 모든 것을 포괄하고 있는 이 빅 히스토리라는, 어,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낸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면에서 참 의미가 있는 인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라리는 일약 저명한 역사학자로 등극하게 되고 사피엔스가 해외 사십오 개국으로 활발하게 출간하게 되면서 어, 세계가 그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발 하라리가요, 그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그 한창 이제 그 코로나가 세계로 어, 전파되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어, 파이낸셜 타임스의 칼럼을 기재를 했습니다. 어, 제목은 The World After Coronavirus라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세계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어, 쓴 칼럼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좀, 어, 관심을 가지고 또 거기서 어떤 생각을 해봐야 할 그런 점들이 있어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칼럼은요. Humankind is now facing a global crisis. 즉 인류는 아주 세, 세계적인 그 위기를 직면하고 있다. 자, 이 문장으로 칼럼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장들을 제가 몇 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인류는 지금 글로벌 위기를 맞고 있다. 어쩌면 우리 세대가 겪고 있는 가장 큰 위기일지도 모른다. 지금부터 정부와 개인들이 내리는 선택에 따라 앞으로 이 세계가 결정될 수 있다. 보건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경제와 정치 그리고 문화를 바꿀 것이다. 우리는 신속하고 단호하게 행동해야 하지만 이러한 행동의 장기적인 결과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한다. 여러 대안 중에 선택을 할 때 우리는 당면한 위협을 극복하는 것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 어떤 세상이 나타날 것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한다. 폭풍은 결국 지나갈 것이고 인류는 생존할 것이지만 우리가 사는 세계는 많이 달라질지도 모른다. 이 통찰력 보세요, 진짜. 아, 대단하시죠? 벌써 이 토, 코로나 초기에, 코로나가 창궐했던 그 초기에 결국 인류는 이제 극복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다 극복을 해냈습니다. 그죠? 지금 이 년, 어, 한 팔 개월 정도가 지났죠. 결국 우리는 다 극복을 해냈고요. 엄청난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인류는 생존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사는 세계는 정말 코로나 이, 그가 발생하기 이전과 비교해서 너무나 많은 것이 달라졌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가 많이 달라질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다시 돌아보면 정말 우리는 엄청난 변화를 겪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 자체가 지금 다 달라졌다. 이렇게 우리가, 어, 실제 겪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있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십사 년 에볼라 위기 당시 미국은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할을 자임했다. 하지만 오늘날 미국 행정부는 리더의 역할을 방기했다. 미국의 지도자는 미국의 위대함만을 신경 쓰며 인류의 미래는 생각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자, 다시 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당시에 미국은 어떤 세계의 글로벌 리더로서 분명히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스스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세계를 좀 이끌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최근에 이 미국은요, 양상이 전혀 달라졌습니다. 그렇죠? 어떤 미, 세계를 위해서 미국의 역할을, 어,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미국을 위한, 단지 어떤 다른 세계보다도 다른 나라보다도 그냥 미국을 가장 우선순위에 주는 어, 그런 어떤 양상으로 지금 많이 변해왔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당시에도, 어, 그런, 어, 변화되는 양상을 보였다는 거죠. 심지어 가장 가까운 동맹들조차 방기했다. 이유발 입국 금지를 선언했을 때 이유와 단 한마디도 상의하지 않았다. 게다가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한 독일 회사의 제약회사에 십억 달러를 보내면서 독점 계약을 시도했다. 따라서 현재 정부가 갑자기 태도를 바꾸고 글로벌 플랜을 위한 행동을 취한다고 해도 이를 따를 국가들이 몇 개 없다. 사람들은 무책임하고 잘못을 결코 인정하지 않으며 모두에게 불만을 토로하는 리더를 따르려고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 미국이 당시에 어, 굉장히 좀 어려웠고 모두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거를 처음 겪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만을 생각하는 그런 양상이 이후에도 계속 큰 여-, 어, 변화를 만들어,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류는 선택을 해야 한다. 우리는 분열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글로벌 연대의 길을 걸을 것인가. 우리가 분열을 선택한다면 위기는 장기화될 뿐만 아니라 미국의 미래에 더욱 큰 재앙으로 나타날지도 모른다. 우리가 글로벌 연대를 택한다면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상대로 한 승리가 될 뿐만 아니라 이십일 세기에 모든 전염병을 상대로 한 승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보고 있죠. 이 이후의 세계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지금, 어, 촉각을 곤두세우고 살펴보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죠. 인류가 선택을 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분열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글로벌 연대의 길을 갈 것인가. 그리고 만약에 분열을 선택한다면 위기는 장기화되고 미래에 더 큰 재앙으로 나타날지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죠. 자, 이 틈을 타서 그 앞에서 보면 인류는 선택을 하는데 글로벌 연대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분열의 길을 갈 것인가를 물었습니다. 자, 이 틈을 타서 이 푸틴이 자신의 야욕을 드러내죠. 그러면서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습니다. 전쟁을 일으켰던 거죠. 그러니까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전염병 위기, 전 세계가 겪은 이 전염병 위기가 완전히 치유되기도 전에 러시아, 러시아가 바로 우크라이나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전쟁을 일으킨 거죠. 자, 거기다가 이제는 전기가 그 전쟁이 장기화가 됐습니다. 팔 개월이 넘었죠. 이 전쟁이 장기화가 되면서 어, 이제는 전쟁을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둘 수 없는 그런 어떤 상황에 지금 처하게 되었고요. 여기에 이제 그 그동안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벨라루스까지 그 참전할 가능성이 짙어지고 확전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틴이 핵 사용을 하겠다면서 으름장을 놓으니까 나토가 여기에 어, 핵무기 맞대응 훈련을 또 하고 있죠. 그러면서 정말 이 전쟁이 어떻게 될지 어, 굉장히 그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또다시 이제 다른 곳에서 야욕을 부리는 그 시진핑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중국의 시진핑이 드디어 이십 차 당대회를 개막하면서 시진핑 삼 기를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시행해서 공-, 모든 공장을 다 셧다운 시켜버리죠. 그리고 사람들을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게 합니다. 코로나가 발생하면 그냥 집에다가 묶어두게 되는 거죠. 이동의 자유를 주지를 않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게 됩니다. 자신의 그 정권 연장을 위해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시행을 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경제가 거의 위기에 지금 봉착해서 상당히 경제가 어렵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중국, 중국을 지목한 아이엠에프는 이러다가 은행이 붕괴될 수 있다. 왜냐하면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죠. 그러니까 부동산의, 어, 사업자에게 그 돈을 대출해주는 이런 은행들까지 위기를 겪고 있다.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은, 어, 여기에 굴하지 않고 공동부유 중국몽이라는 사상을 내세우면서 이천사십구 년에는 미국을 뛰어넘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비전을 발표하고 있고, 이것은 결국 미중 어, 갈등을 더욱더 이제 부각시키게 될 것입니다. 자, 거기다가 미국은 또 엄청난 그 양적 완화를 시행을 했죠. 그러면서 이 양적 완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지니까, 어, 급격하게 또 금리 인상을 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이언트 스텝을 세 번이나 밟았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자이언트 스텝을 밟, 밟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생산자 물가는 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어, 근원 씨피아이는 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그냥 씨피아이는, 어, 팔 점 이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아무리 지금, 어, 급격하게 금리를 올려도 지금 인플레이션이 가라앉지 않는 그런 지금, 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죠. 그, 거기다가 금리를 계속해서 이제 올리기 때문에 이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또 외환 위기를 겪을 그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살펴보게 되면 미국이 이러한 경우에, 어, 어, 그 달러화가 또 강세를 보이게 되면 이제 다른 약소국들은 환율이 또 엄청나게 높아지게, 높아지게 되면서 그 위기를 또 겪게 되죠. 그래서 과거를 살펴보면 터키, 아르헨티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아프리카 국가들이 외환 위기를 겪었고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남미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그 동남아의 경제 위기가 발생하게 됐죠. 지금 이러한 굉장히 복잡한 분열에 지금 우리는 상황에 처해져 있다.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발 하라리가 물었습니다. 우리는 분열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글로벌 연대의 길을 갈 것인가 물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했나요? 이 체제 유지를 위한 전쟁을 하-, 벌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졌죠. 체제 유지를 위한 고리가 통제를 합니다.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을 했죠. 정권 유지를 위한 무차별 현금을 살포를 합니다. 미국의 양적 완화로 인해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유발 하라리는 그래서 이렇게 전망을 했죠. 우리가 분열을 선택한다면 위기는 장기화될 뿐만 아니라 미래에 더욱 큰 재앙으로 나타날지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이 분열의 길을 가고 있는 지금 어떻게 됐나요? 세-, 체제 유지를 위한 러시아의 전쟁 발발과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전 세계의 공급망이 붕괴됐죠. 그리고 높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또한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강달러 현상이 일어나게 됐고 약소국은 경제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우리는 코로나 이후의 십 년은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도대체 투자자로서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 고민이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의 경제 상황, 거시 경제 상황을 다시 한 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의 특징은요, 말 그대로 세계 경제에 불록합니다. 과거에는 모든 세계의 경제가 다 연결이 되어서 그 어, 역할 분담을 했습니다. 즉, 미국에서는 어떤 디자인과 핵심 부분, 기술에 대한 부분만 가지고 나머지 제조에 대한 부분은 중국과 동남아에다 맡겨줬죠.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하면서 이제 완전히 그 공급망이 붕괴되게 되고 미국은 그로 인해서 엄청나게 높은 인플레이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어, 이렇게 소득이 높지 않은 계층에서는 정말 이제 고통을 받게 되죠. 그렇게 하면서 미국은 깨닫게 됩니다. 아, 이 공장이 미국에 없어서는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글로벌 공급망이 붕괴되고 미국이 리쇼어링 정책을 시행하게 됩니다. 리쇼어링이라는 건 결국 해외로 그 모두 보냈던 공장을 다시 미국 안, 미국 안으로 어, 가지고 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미국의 리쇼어링 정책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그동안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렸던 글로벌 supply chain의 중심이 무너지게 되었죠. 글로벌 value chain이 무너지면서 제조업의 중요성이 부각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핵심만 하고 나머지는 다 그 인건비가 싼 곳으로 보내가지고 그 효율적으로 하-, 생산하면서 원가를 낮추겠다고 하-, 했던 것이 이제는 그, 그 supply chain 자체가 무너지게 되니까 이 공장이 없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미국은 핵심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는 중국과 다른 국가로 역할을 분담했던 과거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제조업을 미국으로 가져오려는 그 리쇼어링 정책을 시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중국과의 사 차 산업, 사 차 산업 중에서는 그 반도체, 전기차, 에이아이, 자율주행과 같은 그런 기술들이 있죠. 그런 기술들의 어떤 패권 경쟁이 불붙으면서 제조업 리쇼어링이 가속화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굉장히 특이한 경제 현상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자, 경기 침체가 온다, 아니면 지금 경기 침체다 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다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미국 고용시장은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꺾일 기세를 보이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고용시장이 강하다고 하면서 계속 급격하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급격한 금리 인상을 하는데도 고용시장이 약화되지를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고용시장이 약화되지 않으니까 이게 경기 침체가 맞느냐라고 하는 경기 침체 논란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이런 굉장히 그 경제에 있어서 기현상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붕괴로 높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해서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한 연준의 양적 축소와 급격한 금리 인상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주식시장이 말 그대로 폭락을 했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이 완전 얼어붙게 됩니다. 자, 이, 그리고 이 분기 연속 미국이 지디피 마이너스 성장으로 침체라고 하는데요. 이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일자리가 늘어나는 등 고용시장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경기 침체가 맞느냐, 전문가들 중에서도 어, 지금 노, 어, 논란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뭐냐? 강달러와 약소국의 경제 위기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중간선거를 앞두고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강달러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강달러를 시행하게 되면요, 미국으로 들어오는 제품의 물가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기 때문에 물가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달러가 국제거래에 사용되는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감에 따라 달러 수요가 높아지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계속해서 이제 환율은 오르고요, 수출 국가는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달러 외채를 가진 국가가 채무 부담이 늘어나는 어, 영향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제 위기에 처하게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오히려 이런 현상 때문에 미국이 완만한 경기 침체를 겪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바로 약소국의 경제 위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은 두 개 분기 연속 지디피 마이너스 성장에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이 강세를 보이는 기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 차 산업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리쇼어링 정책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전 세계의 제조업 공장이 미국으로 직결하게 되면서 오히려 일자리가 늘어나는 구조가 되게 되, 됩니다. 자, 경기 침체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필요한 시기다. 지금 이렇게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자리 증가가 미국의 경기 침체를 완만하게 하는 동시에 약소국의 경제 위기가 동시에 발생하는 대칭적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기현상이에요.
자, 결론적으로 이 코로나 이후의 세계 경제의 특징은 세계 경제가 블록화된다는 점인데요. 이 지금까지 알아봤던 이 많은 것들을 결론적으로 이야기해 보면 약소국이 외환위기, 경제 위기를 겪게 되는데 이것을 바탕으로 미국은 오히려 완만한 경기 침체를 겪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리쇼어링 정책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전 세계 제조 공장이 미국으로 다 집결하게 되면서 높은 연봉의 일자리가 늘어나는 고용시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전쟁으로 피폐해진 러시아는요, 경제의 어려움을 겪고 다시 일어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권 유지 목적으로 공장을 폐쇄했는데 이 영향에서 벗어나기 위한 세계 기업이 탈중국 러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중국의 경기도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겠죠. 자, 이런 상황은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코로나라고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상황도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는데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연준조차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갈팡질팡 하다가 지금 아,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하면서 급격하게 경기, 저, 금리 인상을 시켜버리죠. 그러면서 금리 인상을 시켰으면 인플레이션이 잡혀야 되는데 잡히지도 않습니다. 고용시장도 잡혀야 되는데 고용시장도 어, 오히려 좀 영향, 타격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고용시장이 강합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냐 아니냐고 하는 논란까지 지금 이뤄지고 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코로나 이후의 상황은 우리가 가보지 않았고 오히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십 년 동안 우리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복잡한 양상 속에서 도대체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 고민이 되는 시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약소국의 외환 위기, 경제 위기를 바탕으로 미국이 완만한 경기 침체를 겪게 된다면 미국은 앞으로 더욱더 경제 대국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 미국의 그 경, 그 완만한 경기 침체에 대한 대가로 약소국은 외환 위기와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이 부의 그 차이가 훨씬 이제, 어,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 러시아가 다시 경제의 어려움을 겪고 일어날 가능, 일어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중국 또한 저, 세계 기업이 탈중국 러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제 자체가 어, 다시 일어서는데 시간이 또 걸릴 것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모든 사 차 산업 패권과 관련된 공장이 미국으로 다 옮겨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강달러를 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어, 낮추기 위해서 이 강달러 정책을 시행하고 있고, 그리고 세계 모든 공장이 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해서 어, 미국으로 모여들고 있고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뭔가 용광로 같은 그런 현, 모든 어떤 지식과 기술, 사 차 산업 기-, 지식과 기술이 모두 여기에서 섞여지면서 앞으로 이 기업들이 더욱더 성장하고 더 큰 기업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팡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는 마타나라고 합니다. 팡의 시대가 가고 마타나의 시대가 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테슬라, 알파벳, 엔비디아 그리고 아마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마타나라고 하는 기업들, 사 차 산업을 그 선두에 서서 어, 이끌어갈 이 기업들, 이 기업들이 모두 미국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미국이라는, 어, 나라에 투자를 해야 되고, 이 미국에서도 사 차 산업을 이끌고 있는 이 기업들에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결론을 갖게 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러한 양상들을 보게 되면 코로나 이후의 세계 경제는 결국 이제 블록화되게 되고, 이 블록화로 인해서 우리는 그동안 겪지 못했던 어떤 기현상을 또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블록화를 바탕으로 미국은 점점 더 이 경제의 펀더멘탈이 튼튼해지고요. 어, 미국 밖의 약소국은요, 외환 위기와 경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가로 미국은 오히려 완만한 경기 침체를 겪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이 사 차 산업의 패권을 모두 가져오기 위한 리쇼어링 정책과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세계 전체의 그 제조업 공장을 미국으로 직결하게 되는 그런, 어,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미국의 그 고용이 더, 고용시장이 더욱더 강화되는 현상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코로나 이후의 십 년, 우리가 가보지는 않, 않았지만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 생각해 보면 이러한 현상에서 사 차 산업을 이끌고 있는 미국에 있는 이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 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경, 이 성장률이 높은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죠. 여기 보시게 되면 기가 베를린이라든지 어, 기가 상하이 그리고 기가 텍사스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우리 테슬라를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기업들이 세계로 또 뻗어나가서 그 아주 이런 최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어, 전 세계의 그 모든 돈을 다 흡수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 차 산업 을 이끌고 있는 이 기업들, 이 기업들, 특히 미국에 있는 이 기업들은 다시 부흥하는 미국의 신경제를 이끌게 될 것이고요. 우리는 이 코로나 이후의 십 년 동안 다시 부흥하는 미국의 신경제를 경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 미국의 신경제를 그 경험할 가능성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십 년 가보지 않았지만 우리는 이 가보지 않은 길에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한 번 더 그 투자의 방향을 결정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코로나 이후에 십 년은 어떻게 거시 경제가 흘러갈 것인지, 정치와 경제 상황, 경제의 방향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는 비록 가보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들을 한 번 더 면밀하게 분석해 보시고 우리의 소중한 돈을 어디에 투자해서 우리의 경제 독립을 이끌, 어, 이룰 수 있을 것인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 이후의 십 년 가보지 않은 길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에 대해서 어, 자세히 분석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